방금 좀 본 것 같은데. 어, 자꾸 보이네? 이러면 안 되는데? 한진이, 지훈이. 오늘도 나의 최차에는 나오지 않았다. 이게 무슨 일일까? 라하다 진짜. <laughs> 어, 너, 너무 충격적이야. 아니 그러면 이것도 중복일 것 같은데 뒤집어 볼게요. 아니 신유가 진정한 미친. 와, 한진이, 도훈이 이렇게 나야겠다. 신유? 엥? 한진이? 아 이거 중복이다. 아, 좋아하는 잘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같이 슬리브 밖에서 어 넣어줄게요. 음, 긴장감 없이 봤다.
아, 이거 그냥 지훈이 이렇게. 아, 이게 하나구나. 하나인지 몰랐네. 이 뭐야, 지에스 미공포를 까봅시다. 그냥 바로바로 볼게요. 어차피 정한이가 안 나올 것 같은 그런 예감이. 정한이야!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헐, 미친. 진짜 미친. 미친. 진짜 정한이 하나 보고 정한이 하나 보고 올리브영? 그래서 샀는데 정한이가 타고 다니! 어떡해, 미쳤다. 와, 진짜 미쳤다. 와, 진짜 미쳤네. 이랬는데 앨범에서 하나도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일단 위버스반 바꿔볼게요. 위버스반은 어차피 다 져가지고 긴장감이 없어. 근데 막다기가 조, 조금 조금 그러네. 어, 어, 찢어질, 찢어질 것 같아? 안 찢어지네. <laughs> 단체. 이게 그건가? 그 개요 머시기? 어, 너무 이쁘다. 헐, 너무 이쁜데? <gasps> 대박. 와. 아, 근데 이번에도 재질이 그 약간 썸머비트 때랑 <gasps> 비슷하네요. 아, 그건 조금 마음에 안 든다. 큐알은 빼놓고. 경민이. 아, 그래? 그냥 비닐 까고 해야겠다. 제가 앨범을 처음 까보거든요. 제가 오프도 아, <gasps> 아 진짜 너무 예쁘다. <gasps> 대박. 저 이거 세워두는 거 진짜 하고 싶어. 생각보다, 생, 생각보다 안 세워지네? 진짜 세우는 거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아, 너무 예쁘다. <gasps> 너무 예쁜데? 그래서 지금 저 사실 위버스 라이브를 보기는 했는데 포카가 어디 있는지 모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있는 거지? 어? 여기, 여기 있나 보다. 어, 도훈이! 어, 김도훈이. 오케이, 도훈이. 와, 엽서 이쁘다. 아, 엽서 이쁜데요? 어, 풀디 좀 일을 하기 시작했나 보군. 우와. 신기하다. 예쁘다, 이거. 이거는 그거겠죠? 이거는 조금 미리 봐가지고 이거는 알아요. Thanks to.
가사지. 쓸모없는 거. 쓸모 있는가? <laughs> 이제 알아. 어, 씨디. 이쁘다. 씨디 이쁘네요. 빠르게 빠르게 가시죠. 갈 길이 멀어. 갈 길이 멀어. 어? 근데 이 포토북 안에도 있지 않나? 이 포카가 이게 하나가 아니었었던 것 같은데? 어, 있다 있다. 나중에 한 번에 볼게요. 다 빼야겠다. 다 빼서 한 번에 같이 보겠습니다. 어, 정한이 페이지잖아. 어, 그렇다. 정한이가? 근데 제가 전부터 약간 생각을 해... 아이고, 뒤에 이게 있네. 아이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도훈이가, 아니야, 이런 말 하지 말자. 이러면 또 김도훈도 안다 한다. 먹금하겠습니다. 어, 봤어! 봐버렸어. 봐버리고 말았다. 한진이를. 어, 영재다 이거. 아니, 이거는 그 비공개로 하는 의, 의미가 없잖아. 어쨌든 어쨌든 조신히 꺼내겠습니다. 자꾸 경민이가 보이네. 아, 우리 경민이가 자, 자꾸 보이네? 이상하네. 왜일까? 우리 애가 왜, 왜 자꾸 보일까? <laughs> 오! 신유다. 아, 아, 감이 좋아, 오늘. 아, 오늘. 아, 나 이거 아까 꺼냈구나. 저장 공간 없어서 꺼짐 이슈. 아니, 풀디? 장난? 지금 장난하세요? 이게 먹미? 진짜 이게 먹미? 내구성이 쪼까 떨어지네. <laughs> 습 당황스럽다. 어, 영재가 또 왔어요. 저장 공간이 없다고 자꾸 끊겨가지고 지금 약간 쓱 짜증이 났다. <laughs> 제가 아까 뺐나요? 아니, 기억도 안 나 이제. 이거 뺐고 얘도 뺐다. 아, 자꾸 끊겨가지고 약간 승질남 지금. 음!
이거 확 열어 제, 저, 확 열어 젖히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자꾸 겨울이라 그런가 갈라져가지고. 한진이다. 확 안 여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 마지막 친구. 아니 근데 이게 드블 못하겠는데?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 드블이. 자꾸 저장 공간이 없다고 꺼져가지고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경민이, 신유! 신유, 예. 한진이, 어, 한진이 이쁘다. 영재, 어, 영재도 이쁘다. 신유, 영재, 경민이, 지훈이랑 도훈이를 찾습니다. 저희 애들 어디 갔죠? <laughs> 여기 놓고. 이게 진짜 개찐인 거 아시죠, 여러분? 가보자. 영재! 어, 지훈이? 잠깐. <gasps> 신유! 아, 이번에 운빨이 좀 나쁘지 않다. 뭘까? 말을 하자마자 영재가 세 개. 와, 대박인걸? 아, 오늘 좀 운이 좋네 싶습니다. 지금 아주 굉장히 운이 좋아. 그래서 지금 너무 신나거든요. 진짜 제가 이렇게 정한이가 많이 나오는 사람이 아닌데 진짜 너무 행복하고요. <laughs> 감격스럽고요. 아, 진짜 저번에 안 나온 게 다 여기서 나오는구나 싶어가지고 지금 행복하네요. 근데 영재가 저를 참 좋아하네요. <laughs> 영재가 왜 이리 많지? 경민이 제가 진짜 잘 뽑고요. 경민이 진짜 잘 뽑는 것 같아. 이렇게 보니까. 경민이가 안 나온 적이 없네. 생각해보니까. 와, 이게 되네. 저는 사실 최차에만 드보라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나머지 친구들은 소장하다가 양도를 보낼 수도 있지만 지금 애들이 다 너무 예뻐가지고 보낼 수 있을까 싶네요. 지금 너무 예뻐서 보내기가 싫어. 다 너무 예뻐. 심, 저 특히 위버스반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 첫 만남 교복이 미쳤어. 지금 네다섯 번째 끊기고 있는 것 같은데 정말 너무 감사하다. 정말 왜, 왜 이렇게 끊기니? 정말 너무 킹받게. <laughs> 아, 한진이 이쁘다 이거. 한진이 이거 되게 예쁜데요, 여러분?
할 일이 산더미야. 아니, 지훈이를 진짜 못 뽑네 나. 지훈이가 어떻게 한 장이지? 위버스 솔직히 말해 앨범 안 섞지. 어떻게 영재가 <laughs> 연속으로 이렇게 나오지? 아, 너무, 너무 당황스러웠어. 아, 정말 당황스러웠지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어? 무광이네? 뒷면이? 오늘은 귀돌이 포카가 와서 어, 너무 설레는데? 잠깐만. 아, 누가 왔을지 너무 궁금하다. 진짜 어떡해! 중복일 것 같긴 한데 위버스라. 하, 떨려. 가보시죠. 어, 한진이. 어, 도훈이? 아, 잠깐만! 아! 미친! 뭐야? 아니, 이달의 출석 왕들이셔, 진짜. 진짜 미공포가 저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와, 대박이다. 뭐야? 근데 진짜 개인적으로 한진이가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한진이도 딱 나오고 도훈이도 진짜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도훈이도 나오고 신유가 나오다니. 아! 아, 미쳤다. 너무 너무 감동적이다 지금. 진짜 너무 감동적이다 지금. 너무 감동적이야. 감동의 쓰나미야. 아! 귀돌이 신유 제가 얻었습니다. 미공포 도박 그거 제가 성공합니다. 아! 원래 미공포는 이렇게 약간 도박을 해야 제맛이거든요. 바로바로 까보겠습니다. 아, 오늘도 기대가 되는군. 어, 도훈이다. 일단 이 포츄는 그냥 바로바로 볼게요. 어차피 미공개로 하는 의미가 없으니까. 차갑다. 방금 와서 엄청 차갑네.
오! 영재 없는 건가? 모르겠네. <laughs> 없는 것 같은데? 아닌가? 사실 저 포춘에서 신유가 나와줘야 되긴 한데 <laughs> 신유가 안 나오네. 아이고. 어, 경민이. 아니 근데 나는 왜 자꾸 이 버전만 나오지? <laughs> 진짜 이상하네. 다른 버전 아이들을 본 적이 없어. 저 엘포에서는 도훈이만 나오면 됩니다. 과연? 어, 경민이? 어, 지윤이? 어, 한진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 앨범깡? 나쁘지 않다. 진짜 이거 성공한 게 너무 말도 안 된다, 진짜. 와, 진짜 대박이다. 아, 근데 도훈이를, 아, 하자. 도훈이 엘포를 자꾸 못 모아가지고 그게 조금 그렇긴 한데, 오늘은, 이번엔 또 도훈이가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아니, 아니, 아, 이쁘니까 용서해드림. 어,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그래도 이번에 위버스가 앨범을 섞어주긴 했나봐요. 감사하네. <laughs> 영재 이게 있는 건가? 어? 없는 거다. 오! 대박! 맞지? 오, 없는 거야! 대박. 나이스. 영재 드볼. 스컬.
아니, 쓰리 경민이 됐어, 근데. <laughs> 잠깐만. 아, 도훈이 또 중복이니까 넣어주고. 엘포는 뭐 중복이 향연이네요, 거의. 진짜. 아, 중복이니까 그냥 뒤에다가 넣을까? 어, 그래, 딱 막내즈가 이렇게 나왔네. 귀여운 자식들. 임시 바인더 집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옮겨놨다가 다시 옮길 겁니다. 그리고 기다리시면은 바인더에, 바인더에 바로 넣어줄게요. 사실 지금 합쳐져 있긴 하거든요. 근데 어차피 여기 한 자리가 이렇게 비어가지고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음, 대박. 어, 너무 예뻐. 어떡해. 너무 예쁘다, 진짜. 어떡해. 너무 예뻐. 너무 예쁜데? 하, 대박인데?
왜 자꾸 안 와요?
안아요. 이런 경우 언제 무대 위에서 안아요?